혹시 제 예전 브이로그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 친구 민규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피아트 판다라는 클래식카를 복원해 보겠다고 샀어요.
우와, 뭐야, 아직 배터리 살아있네?
배터리야. 수동이지 씨 무슨.
근데 그 차량이 지금 방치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찾기 위해서 지난번에 찾아가는 과정을 브이로그를 찍은 적이 있어요.
찾았어요. 아니 근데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드디어 제 친구 민규가 그 방치되어 있던 피아트 판다를 오늘 이제 수리소로 가지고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러 가야 돼요. 좀 늦었어요 지금. 얼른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지금 민규 차 보내는 거 보고 집에 왔어요. 어우 추워. 오늘 일단은 옷은 <laughs> 잘못 선택했어. 자, 오늘 드디어 2019년 12월 16일 날 안내문이 나왔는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다 최대한 뒤로 한 거야?
몰라.
옷은 잘못 선택해서 얼어 죽는 줄 알았고, 두 번째로 <laughs> 원래는 오늘 저거 스턴트 스쿠터의 장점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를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완전히 변질됐어요. 가서 이 민규한테 차를 판 누구야? 민규한테 차를 판 애를 만났는데,
와, 나 진짜 못 알아보겠네.
우성이 형 여기 산다 그래가지고
나 놀러 왔는데 이거 진짜, 야, 이거 뭐야?
이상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진짜 진짜 이상한 사람들 만났어요.
제가 그 올드바이크 동호회라는 데서 활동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같이 탔던 동생이거든요. 헌열이라고. 걔 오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차를 들고 와가지고 시계도 막 이상한 거 끼고.
이거 화석 동호회라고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오토바이도 그지 같은 것만 타더니 차도 그 그지 같은 애살 넘겨줘가지고.
<laughs> 지금 그지 같은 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이건 뭐예요?
이거 뭐냐?
우와. <laughs>
진공관식에. 진공관식.
우와, 이거 뭐 얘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세상에는.
얼른 갔다 와. 와, 저 진짜 오랜만에 헌열이라고. 아, 근데 민규도 만났어요. 오늘 드디어 판다 떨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래서 지금 완전 그 스턴트 스쿠터의 장점 뭐 이런 건 온데간데 없고 신나게 피아트 차 퍼가는 거 찍고 헌열이 차 찍고, 그 우리나라에 4대밖에 없대요. 그래서 그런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창문이래요, 창문. 저 한번 앉아볼게요. 이런 거 보기도 흔하지 않은데 한번 타봐야지. 어이구, 어이구. 우와. <laughs> 나 진짜 신기하다 이거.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야, 운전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이야, 씨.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나는 운전 못하겠다. 운전할 수도 있겠다. 수동이에요. 진짜 신기하다. 문 열리는 것 같아요. 닫아볼게요. 하늘로 날아가나? 이야.
참 재밌는 하루였어. 다음에 헌열이 한 번 더 만나야 되겠다. 얘 신기한 거 많이 들고 있던데. 짱이야 헌열이. 아, 그리고 민규
강남 빠르게 3만 3,000원인데.
이제 차를 옮겼으니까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화이팅!
이거 봐봐. 막 이거 고미술품 이런 거 아니야? 혹시? 와, 진짜 내가 살다 살다 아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이거 뭐야, 뒤에 카브 같은데 저거는?
뭐 할 수 있을 게 있을 텐데.
원래 저기 저렇게 있었나?
가자.
아,
나도 가야지.
네,
조심하고.
조심 가.
네, 갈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기분이 어떻습니까?
신난다 신나. 설렌다 설레.
<laughs> 야, 지금 무슨 표정이 그래? 얘는 민규 오토바이. 조심해서 가. 우리 특이한 차를 타는 현준 씨는 시계도 이건 태어나서 처음 봤어.
너도 죽겠네.
이거 뭐라고?
진공관식이.
예, 열정 유튜버.
진공 이거 떨어뜨리면 이거 팡 하고 터지는 건가?
<laughs>
아니, 이거
얘 시간을 어떻게 봐 근데?
한번 볼래?
아, 보이는구나.
진짜 오리지널 진공관 아니고 예전에는 진짜 진공관이었는데 요즘에는 저기 안에 622L 띠 넣어가지고 하더라고.
이거 뭐야? 숫자가 지금 뭐라고 나와? 16초야?
4시 16분.
4시네. 아, 16분? 그러네.
맞나?
4시는 어떻게 나와? 알아? 4시는 배로 아는 거야?
아, 16에서 11을 빼면 4가 돼요.
뭐야? 아,
<laughs> 근데 시간이 좀 빨라, 그래서 지금.
진짜 신기하다.
16, 16, 4시 16분.
그럼 분은 어떻게 알아?
16이라 써있잖아요. 자, 다시. 16시 16분.
16시. 아, 그래서 몰랐구나. 두 분 나왔네.